고구마를 캐고 있습니다. 고구마 순을 걷어내고 비닐을 걷어내고 봉지로 캐고 있습니다. 사모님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고구마 캐고 있네요.
네네.
고구마가 잘 됐습니까?
네, 잘 된 편입니다.
아, 가뭄 들었는데 그래도 고구마가 많이 달렸네요.
아, 예. 그리고 가물어 나니까 고구마가 굉장히 맛있어요.
예. 아, 그렇죠. 예, 뭐 물을 너무 많이 먹어도 고구마 크기만 하고 맛이 없는 거죠.
네. 네네.
네, 네네.
그리고 오늘 새벽까지 비가 왔는데, 아우, 그 고구마를 캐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, 지금 이 땅을 보다시피 마사 땅이 되나 보니까, 아, 너무 좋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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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이 포실포실하네요.
예.
이게 마사흙이죠.
네네.
네.
그 지금 마사흙이 아니면 이 오늘 작업도 못 합니다.
예, 마사가 아니면 질어서 작업이 안 되겠죠.
아이고, 기계도 못 돌립니다.
고구마가 뭐 맛있게 생겼습니다.
네. 아, 예, 예. 고구마는 다 좋네요, 여기는.
고구마 작업장에 왔습니다. 고구마를 바닥에 놓고 크기를 분류하고 계시네요. 안동 와룡 고구마입니다. 맛있게 생겼습니다. 십 킬로그램 포장인데요.
사장님, 십 킬로그램 포장인데 십일 킬로그램가 좀 넘게 담겨 있네요.
예, 여기 저희 농원에서 나가는 거는 십일 킬로그램씩 나갑니다.
아, 근데 박스는, 박스 무게는 일 킬로그램가 안 넘을 것 같은데 좀 많이 담아 주시는 것 같으네요.
예, 팔백 그램.
네. 그러면 십 킬로그램 팔백만 하면 되는데 십일 킬로그램가 넘게 담으셨어요.
아니, 박스에 이빠이 십일 킬로그램를 넣어야 이 다음에 택배할 때 누질림이 없습니다.
아, 그렇죠.
예, 출렁거리질 않고. 그래서 많이 넣습니다.
예, 조금, 조금 많아도 가득 채워서 보내주시네요.
예, 예.
고구마는 맛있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크기별로 분류를 해 놓으시고 담으시나 봐요.
네, 선별을 이렇게 해놔야 어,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거든요. 아니면 크고 작고 이 뭐, 어, 팥찌 그런 것도 들어가기 쉬우니까 이 점검을 해가지고 그렇게 이어놔야 그,
사모님, 고구마를 쪄서 먹는 것만 저희는 알고 있는데, 예, 음식을 만들 때도 고구마가 들어가나요?
네, 네, 네. 고구마 갈치찌개를 해보니까 원래 감자를 좀 넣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요번에 고구마를 넣어보니까 아, 훨씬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닭도리탕 할 때도 원래 감자를 넣거든요. 근데 고구마를 넣으면 더 맛있어요.
닭도리탕이나 뭐 갈치찌개 같은 경우는 무하고 감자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.
네. 예, 감자를 안 넣고 고구마를 넣으니까 훨씬 맛있더라고요.
아, 맛있다고요?
네네.
다음에 한번 요리 좀 해가지고 맛 좀 보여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, 그러면 새로운 음식 요리법을 배우겠습니다.
네. <laughs>
감자 대신에 고구마를 넣으면 더 맛있다고요?
네.
아, 예. 구독자분들도 그렇게 한번 사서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구마가 맛있게 생겼네요.
자, 우리 강아지 고구마 너무 좋아해요.
강아지가 고구마를 먹는가 봐요.
손. 네, 손. 옳지? 기다려. 자, 아유, 잘 먹네. 손. 옳지. 또 손. 옳지. 손.
아, 말을 잘 들으면 고구마 주는군요.
옳지. 네, 간식으로 줍니다. 이거, 응? 손. 옳지. 또 손. 옳지. 어이. 손. 옳지. <laughs> 자, 맛있어? 응?
응, 앞에 놓고.
기다려.
기다려.
손. 손.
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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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수 한번 하고. 어이구, 잘했어. 먹어. 어이, 잘 먹네. 나 하나 더 줄게. 앉아. 앉아.
사랑이 앉아. 옳지?
악수 한번 하고.
손. 옳지?
옳지, 잘했어. 기다려. 기다려. 악수 한번 하고. 어이, 잘했어. 기다려. 어. 먹어. 어우, 잘 먹네.
애들도 고구마 너무 좋아해요.
아, 그렇네요.
네.
고구마 농원에 고구마 잘 먹는 강아지 있습니다.
다른 강아지들도 고객분들 강아지 준다고 고구마 많이 사가지고 가셔요.
이게 진돗개인데.
아, 고구마를 잘 먹어요, 그 애들이.
예.
아,
일부러 강아지 준다고 또 작은 것도 사가지고 가고 그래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. 아이고, 이뻐.